오늘은 한번 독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. 첫 번째, 어떻게든 저 지붕 위로 올라가야 돼요. 정말 이게 더럽게 어려워요. 제발 갖게 해줘. 이 녀석아, 이 녀석들아, 쟨 갔잖아, 쟨 갔잖아, 쟨 갔잖아, 쟨 갔잖아, 난 왜 안 돼? 이 갓게마! 가게 해줘, 가게 해줘. 진짜 올라왔으면 이제 굴뚝으로 가야 되는데, 어? 와, 이 버그 갓게임 진짜 너무 사랑해요. 아, 됐어요.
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 따다다다다
오케이, 그러면 이제 굴뚝 안으로 들어갑니다. 또 그러면 이제 복싱장에 올 거예요.
딴 딴 딴
이제 여기서 복싱장 안으로 들어가면 폭탄이 있는데 무시하시고 여기 뒤로 가셔서 이 장갑을 얻어주시면 됩니다.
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 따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
그럼 됐어요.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이 에임보를 그냥 작살내 보아요.
딴딴다다딴 저 사람이 아니라.
벌수 RMG
우리 라임이가 어떤 사람의 계정을 죽였어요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누구 계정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해요. 제발 좀 저리 가봐. 좀 말하고 있잖아.
딩딩딩딩.
뭐 어쨌든 자, 한 줄 알고
아유. 받아라 내 버스 공격을.
무시했죠?
아니 왜 이렇게 세 저거.
孙三游泳冰淇淋，喜欢吃点 冰淇淋，电视是是是是
아니 저거 뭐야. 더블 킬 쓰고 더블 킬 쓰고.
우리 너무 라임씨 그냥 복서는 그냥 남기고요.
꼭꼭꼭. 어디게 어디게 에베베 어디게 에베베 어디게 어디게 지금 나타났지롱. 잘가.
제가 복서로 캐리해드리겠습니다.
아이
이제 복서로 이제 그냥 다 죽이는 거예요. 제가 복서로 캐리해드릴게요. 그냥
안 좋아 덤벼라.
캐리해드릴게요. 수고했어요.
아
에이 설마 라임이가 추하게 스킨을 쓰진 않겠죠? 에이 설마 우리 라임씨 너무 추한 거 아닌가요?
언제 나올까? 언제 나올까?
잘해봐요.
지금 나왔지.
お前は もう死んでいる。
지금 빠져. 이게 살아.
뭐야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뭐라가?
살아. 일단 살아. 또. 얍.
아!
이렇게. <laughs>
뜨뜨뜨뜨뜨뜨뜨뜨뜨.
뭐야 저 사람은 또.
그냥 아니 안 한다고 진짜.
Tragic events in the history Sonic.